안녕하세요, 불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2.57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코쿠와몬, 카프리몬에서 일정 확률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할매몬, 로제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콘텐츠, 디지몬 부활 칩 F. 디지몬 부활 칩 F를 사용해 디지몬 부활 시 HP, SP가 100% 회복된 상태로 부활합니다. 시작의 마을 주레이몬 NPC 상점에서 조합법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로테이션 필드 레이드 안내. 페로몬 필드 레이드가 1월 30일 목요일에 종료됩니다. 신규 필드보스 왕개굴몬이 등장합니다. 신규 업적, 신규 코스튬 및 디지몬 획득 등 업적이 추가됩니다. 수정사항. 샤인그레이몬의 진화 연출이 추가됩니다. VIP 상점에 신규 판매 물품이 추가됩니다. 해당 물품은 1월 30일 오전 10시에 변경될 예정입니다. 기어사바나 어니몬 마을 부근 거대한 추몬과 거대한 레어몬이 관련 퀘스트 수주 후 등장하도록 수정됩니다. 세 번째 시스템, 마우스 사용 전투 시점. 전투 시점을 마우스로 변경할 수 있는 새로운 전투 시점이 추가됩니다. 전투 중 물결표 키를 통해 6번 전투 시점으로 변경할 시 마우스를 통해 전투 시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진화 연출 스킵 기능. 첫 진화 시 출력되는 연출은 스킵이 불가하며 이후 다시 보기 중 ESC키 입력을 통해 스킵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이벤트. 설날 연휴 기념 월드 버프 이벤트 2월 2일 일요일까지. 디지몬 경험치 획득량 100% 증가, 비트 획득량 50% 증가. 설날맞이 복주머니 이벤트 2월 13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시작의 마을 이벤트 NPC 니드몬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설날맞이 복주머니 모으기를 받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통해 이벤트 설명을 들으면 이벤트 NPC 니드몬은 이벤트 상점 NPC 니드몬으로 변합니다. 니드몬에게 복주머니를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복주머니 획득 방법으로는 필드 몬스터 드랍, 균열, 필드 레이드. 자세한 설명은 이벤트 퀘스트 설날맞이 복주머니 모으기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이벤트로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한복을 만들자 이벤트 2월 13일 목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시작의 마을 이벤트 NPC 릴리몬에게서 이벤트 메인 퀘스트 한복을 만들고 싶어를 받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디지몬들의 한복을 만들어주세요. 이벤트 메인 퀘스트 완료 시 1일 퀘스트 주문이 끝나지 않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로 획득하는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입니다. 모든 이벤트 관련 아이템은 이벤트 종료 후 삭제됩니다.
이벤트 종료. 구독형 크라운 이벤트의 경우 과거 공지되었던 1월 27일 종료에 따라 그만큼의 퀘스트 완료 횟수를 보장하기 위해 시작의 마을 백주몬이 판매 중인 아름다운 꽃장식을 1일 구매 제한 1회에서 업데이트 날짜부터 총 구매 제한 4회로 변경됩니다. 구독형 크라운 이벤트 관련 NPC, 퀘스트, 아이템은 2월 13일 업데이트에 모두 삭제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일부 조그레스 진화 연출 화면이 심하게 흔들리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디지 아일랜드 공동묘지섬에서 유년기를 호출하였을 때 일부 위치로 오지 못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특정 조건에서 마우스 회전속도, 수직 동기화 옵션의 선택된 값이 초기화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오브젝트 상호작용 시 간헐적으로 진행바가 취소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간헐적으로 레이드 보스가 이상한 위치에 출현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